다이어트를 시작한다고 마음먹었을 때 가장 먼저 부딪히는 문제는 수많은 다이어트 정보들입니다. 인터넷과 에스엔에스를 검색해보면 셀 수 없이 다양한 다이어트 방법들, 운동법, 식단, 보충제 정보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하지만 이렇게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 속에서 정작 무엇이 맞고 틀린지 헷갈리기 쉽습니다. 어느 날 나는 친구들과 점심을 먹으며 다이어트에 관련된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다. 그중 한 친구, 수미는 저탄고지 다이어트라는 것을 시도하고 있다고 했다. 저탄고지 다이어트는 탄수화물을 최대한 줄이고 지방을 많이 섭취하는 식단 방식이다. 수미는 이 식단이 체중 감량에 놀라운 효과를 준다고 말했다. 많은 유명인들이 이 방법으로 성공을 거뒀다고도 했다. 처음에는 그럴듯하게 들리긴 했지만 나는 이 방법의 과학적 근거가 궁금해졌다. 집에 돌아온 뒤 관련 논문들과 기사들을 찾아보았다. 그리고 알게 된 사실은 이러했다. 저탄수화물 식단은 초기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지속 가능하지 않을 확률이 높았다. 또한 이 방식은 심혈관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다. 또 다른 친구 영진은 최근 간헐적 단식을 시작했다고 했다. 무조건 식사를 줄이는 것보다 단식 시간을 정하는 것이 더 간편하다고 했다. 인터넷에서는 간헐적 단식이 체중 감량은 물론이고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하고 대사 건강을 증진시킨다고 한다. 하지만 간헐적 단식이 모든 사람에게 적합한 것은 아니었다. 일부 연구에 따르면 여성의 경우 호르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런 다양한 다이어트법들을 살펴보면서 중요한 것을 깨달았다. 한 가지 방법이 모두에게 맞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이다. 개인의 체질, 건강 상태, 생활 습관 등을 충분히 고려해야 했던 것이다. 잘못된 정보에 의해 불필요한 제약이나 극단적인 식단을 시도하기보다는 자신의 몸과 잘 맞고 지속 가능한 방식을 찾는 것이 중요했다. 균형 잡힌 식단과 적당한 운동, 그리고 충분한 수면이 체중을 건강하게 관리하는 지름길이라는 점을 알게 되었다. 이 경험을 통해 내가 배운 것은 다이어트의 핵심은 자신에게 맞는 방식을 찾고 꾸준히 실천하며 올바른 정보를 가지고 선택해야 한다는 것이다. 그리고 잘못된 다이어트 상식에 현혹되지 말고 항상 의심하고 스스로 가장 건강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것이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늦은 밤, 나는 다시 뒤척이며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었다. 피곤하긴 하지만 깊은 잠에 빠지지 못하는 밤이 늘어날수록 피로가 쌓여가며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곤 했다. 그러던 중 나는 수면의 질을 높이는 일곱 가지 팁에 관한 기사를 읽게 되었다.
그 기사를 바탕으로 나의 하루 일과를 조금씩 바꾸기로 결심했다. 첫째, 나는 매일 일정한 시간에 잠들고 일어나기로 했다. 주말엔 늦잠을 자고 싶었지만 수면 루틴을 엄격히 지키기로 결심했다. 처음에는 아침 일찍 일어나는 것이 힘들었지만 점차 몸이 새로운 리듬에 익숙해졌다. 둘째, 자기 전에 커피와 같은 카페인이 많은 음료를 멀리하기로 했다. 그것은 내게 매우 어려운 일이었지만 잠들기 몇 시간 전부터는 디카페인 음료나 허브티를 선택했다. 이 선택은 내 몸이 마음껏 쉴 수 있도록 도와주었다. 셋째, 저녁 식사 시간과 식단에 신경을 썼다. 너무 늦거나 무겁게 먹으면 잠드는데 방해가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가벼운 샐러드나 수프처럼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선택하기로 했다. 덕분에 소화불량으로 잠에서 깨어나는 일이 줄어들었다. 넷째, 나는 하루의 스트레스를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기로 했다. 명상이나 가벼운 요가로 마음을 진정시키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데 집중했다. 이제는 단순한 일상 속에서도 감사함과 행복을 느낄 수 있게 되었다. 다섯째, 침실 환경을 개선하기로 마음먹었다. 조도 조절이 가능한 조명을 설치하고 아늑한 침구로 새롭게 단장했다. 무엇보다도 스마트폰이나 전자기기를 멀리해 빛 공해를 줄이는 데 신경을 썼다. 여섯째, 낮 동안 충분한 야외 활동이나 운동을 하려고 노력했다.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산책하거나 가벼운 조깅을 하면서 몸을 움직이는 것이 밤에 더 쉽게 잠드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 마지막으로 잠들기 전에는 긍정적인 이미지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생각으로 머리를 가득 채우기로 했다. 무엇이든 정리되지 않은 채로 잠자리에 들면 그 불안감이 꿈속으로 이어지곤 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한 일곱 가지 팁을 실천한 후 나의 수면 상태는 눈에 띄게 좋아졌다. 아침마다 상쾌하게 일어날 수 있게 되었고 하루를 시작하는 에너지가 달랐다. 이 변화는 나의 삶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이제 나는 내 삶의 질을 개선하기 위해 소중한 노력을 기울인 나 자신이 자랑스럽다. 세 번째 이야기. 바쁜 현대인들에게 있어 헬스장에 가는 시간과 여유를 갖기가 참으로 쉽지 않다. 그렇다고 매일 앉아만 있거나 운동 없이 하루를 보내기엔 건강이 걱정되기도 한다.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근력 운동 루틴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한다. 이야기의 시작은 작은 결심에서 출발한다. 체력도 조금씩 떨어지고 몸도 무겁게 느껴지던 어느 날 저녁, 이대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나는 곧바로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근력 운동을 알아보았다. 준비물은 거창하지 않다. 내가 가진 것은 단지 충분한 의지와 운동을 할 수 있는 약간의 공간, 그리고 약간의 호기심이었다. 첫 번째로 시도한 것은 푸시업이다. 별다른 장비가 필요 없고 공간도 차지하지 않아 이만한 운동이 없었다. 처음엔 표준 푸시업 자세를 정확히 유지하며 가능한 한 많은 횟수를 천천히 시작했다. 시작은 오에서 십 회였다. 첫날만 해도 몸 여기저기서 삐걱거리는 소리가 났지만 다음날 아침 기분 좋게 일어나게 됐다.
몸 곳곳에 근육이 쑤시는 느낌도 적당히 기분이 좋았다. 왜냐하면 내가 뭔가를 하고 있다는 증거 같았으니까. 다음으로는 스쿼트를 도입했다. 스쿼트는 다리와 엉덩이 근육을 강화하는데 아주 효과적인 운동이다. 처음엔 벽을 등에 대고 앉는 wall sit 방식으로 시작했다. 천천히 의자에 앉듯 내려가며 균형을 잡는다. 일 분을 목표로 했지만 역시 시작은 쉽지 않았다. 그러나 꾸준함이 곧 진리라 믿으며 조금씩 시간을 늘려갔다. 세 번째로 추가한 운동은 플랭크였다. 허리와 복부를 강하게 해주고 전체적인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운동으로 자세 유지에 집중했다. 엘보 플랭크로 시작해서 점차 사이드 플랭크로 변형하며 난이도를 조절할 수 있었다. 시간도 점점 늘려갔다. 마지막으로 운동의 마무리엔 버피를 삽입했다. 유산소와 근력 운동이 결합된 이 운동은 그 어떤 운동보다도 효과적으로 느껴졌다. 전신 운동의 왕으로 불릴 만큼 몸의 거의 모든 근육을 사용하게 되니 힘들긴 했지만 짜릿한 도전을 더해주었다. 이렇게 짧고 심플한 네 가지 운동으로 나만의 근력 운동 루틴을 만들었다. 그리고 매일 같은 시간을 정해놓고 운동을 하며 일상 속에 이 루틴을 녹여내기 시작했다. 매일 조금씩 달라지는 체력이 몸으로 느껴졌고 무엇보다 마음이 한층 더 가벼워짐을 느꼈다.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삶의 큰 동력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었다. 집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이 근력 운동 루틴 꼭 직접 해보기를 권한다. 작은 변화에서 큰 차이가 만들어지리라 믿는다. 이것은 단지 몸의 변화만을 위한 것이 아닌 삶의 질 전체를 높이는 일이다. 네 번째 이야기. 어느 작은 도시의 스포츠 센터, 이곳에는 매주 토요일 아침이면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이 모이곤 했다. 그들이 이곳에 오는 이유는 바로 이 스포츠 센터의 유명한 스트레칭 강좌 때문이었다. 이 강좌의 강사인 준호는 마치 마법사처럼 유연한 몸놀림을 자랑하며 참가자들에게 여러 가지 스트레칭 동작을 가르쳤다. 그의 수업은 특별했다. 단순히 동작을 따라하는 것이 아닌 각자의 몸 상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최적의 방법으로 유연성을 키울 수 있도록 돕는 데 중점을 두고 있었다. 토요일 아침, 벤처기업에서 일하는 삼십 대 중반의 직장인 지호는 또다시 강좌에 참여하기 위해 스포츠센터를 찾았다. 그는 몇 달 전부터 허리 통증을 호소하며 밤잠을 설친 날이 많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여러 방법을 시도했지만 효과를 본 것은 준호의 스트레칭 강좌였다. 수업이 시작되면서 사람들은 매트를 펼치고 편안한 자세로 앉았다. 준호는 모든 사람들이 편안하게 느낄 수 있도록 부드러운 음악과 함께 천천히 호흡을 가다듬으며 시작했다. 준호는 스트레칭의 중요성을 설명했다. 스트레칭은 단순히 몸을 유연하게 만들기 위한 것이 아니라 몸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고 긴장된 근육을 풀어주어 전반적인 건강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는 것이다.
그는 이어서 스트레칭 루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과 일관성이라고 강조했다. 사람들은 세상의 모든 변화가 한 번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님을 깨닫고 각자의 페이스에 맞춰 진행해야 한다는 것이었다. 수업이 진행되며 참가자들은 각기 다른 난이도의 스트레칭 동작을 수행했다. 초급자들은 기본적인 목과 어깨 스트레칭으로 시작했고, 중급자들은 하체의 근육을 집중적으로 풀어주는 동작을 수행했다. 그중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고급반 참가자들이 수행하는 태양 경배자 자세였다. 그 동작은 전신의 근육을 활용하여 몸의 균형과 유연성을 모두 강화시키는 대단히 복합적인 운동이었다. 지호도 자신의 수준에 맞춰 스트레칭 동작들을 수행했다. 처음 몇 주 동안은 몸이 뻣뻣해 힘들었으나 꾸준히 수업에 참여하며 점차 몸 상태가 나아짐을 느낄 수 있었다. 무엇보다도 아침에 일어날 때 느끼던 허리 통증이 차츰 줄어들기 시작한 것이다. 준호는 수업을 마무리하며 참가자들이 각자의 속도로 목표를 달성해 나가길 바라며 작은 팁을 제공했다. 예를 들면 스트레칭을 할 때 너무 무리하지 말고 항상 자신의 몸에 귀를 기울이며 반응을 느끼라는 것이었다. 지호는 수업이 끝난 후 지친 몸을 이끌고 집으로 향했다. 스포츠 센터의 유리문을 나서며 그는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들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어쩌면 내 몸도 저 나뭇잎처럼 유연하게 바람과 함께 춤출 수 있을지 모른다. 꾸준한 노력만이 그 가능성을 실현시켜 줄 것이었다. 그는 한 걸음 한 걸음 발걸음을 내디디며 매주 돌아가서 스트레칭 루틴을 밟을 것을 다짐했다. 그렇게 그의 하루는 스트레칭으로 가득 찬 건강한 일상으로 채워지고 있었다.